빨리 와. 빨리 와. 이제 내가 왕이다, 알겠어?
내 건데 왜?
구석, 구석구석 캐면은 그게 나오지.
아씨. 인형이네, 진짜.
다 나무가 몇 개야? <clears throat> 나무하고 깽이하고. 너 언제 올 거야?
가고 있어.
돌은 이제 내 거다. 나 때리나 지금? 이것도 마검이는 맞고 싶나? 오, 대드는 거야? 대드는 거냐고. 대들어. 너 지금 나한테 대들었나? 거미줄에 껴서 죽어봐라. 미안하다. 니가 계속 나 때리니까 어쩔 수 없다. 이거. 내 돌검. 아, 내 돌곡괭이. 아. 됐지, 이 정도면. 나리마, <clears throat> 감자야. 너 들어왔어? 어? 니 놀고 있나? 나 혼자 할게. 바로 만들기. 나 마검 줄까? 내 마검 줄까?
철곡갱이 만들었고. 됐어. 됐다. 여기 부숴가면 되지. 어. 아니, 눈치도 빠르셔. 눈치도 너무 빨라요. 안 돼. 몇 겹으로 겹쳐져 있는 거야, 대체? 비켜봐. 못 캐잖아. 못 캐잖아. 곧 엔딩, 보, 엔딩 볼 건데. 날 죽여. <laughs> 거기서부터 시작해, 나. 아, 그래서 내가 오는데 느렸구나. 아, 몇 겹이야. 실로 부수기. 아마 거미줄, 마검, 마검 거미줄도 있을 건데, 나를 죽이지 말고, 그냥 니 갖고 있어. 나 또 죽이면은 이거 언제 다 캐노, 이거. 또 다시 노동해야 된단 말이야. 아니, 몇 겹이야, 대체. 잠시만. 나 죽이지 마. 안 돼. 그냥 날 못 들어오게 해. 그럼 너, 그럼 너 느려져서 못 올 건데.
음, 나 칼 줘.
칼, 그래. 여기 돌검. 거미줄에 꼈다.
하나 더.
어? 이게 뭐지? 너네 나 죽여.
너 왜 나 죽여? 그럼 노동 안 하고 가는 법이 있지. 에, 에. 노동 안 하고 가는 법이 있지. 아, 근데 우리 언제 엔딩 볼 거야? 너 때문에 엔딩 못 보게 생겼잖아. 어? 네가 나 죽여서 엔딩 못 보게 생겼잖아. 다이아 곡괭이만 가져. 곡괭이 어딨니? 여기 있어. 엔딩 보려고 얼마나 힘들겠는데. 못 꺼내고 있노. 그래서 나 너무 어둡다. 양파리 먹을래?
오빠, 나 좀 가져라.
응. 빨리 캐고 빨리 엔딩 보고 싶은데. 제작자가 약 빨았나 보지. 어? 아, 다섯째 관문. 아. 아니, 빨리 와. 관문 또 통과해야지.
오빠, 거기 기다려.
됐다. 자, 마그마 키스다. 이 문제자의 유튜브 할까요? 한다. 이 마인카트 마검 마인카트 타고 와야지. 한다. 마지막 관문 달려! 아야.
왜냐면 엔딩은 정말 쓸모없는 엔딩이야. 보지마. 엔딩 쓰레기야. 알겠어? 보지마. 아, 잠깐만. 야, 마인카트 너만. 곡괭이로 쓴 거고.
오빠 몇 번째야?
아, 여기 한번 안 한다 해도 한번 가봐야지.
내가 갈래.
모른다. 가봐야지. 모르면 안 되지.
어? 어떻게 가? 네.
<laughs> 안녕?
오빠 거기 맞아.
내가 빨리 죽여줄게. 아유, 잠만. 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마검을 찾아서였습니다. 근데 엔딩이 정말 쓸모없는 엔딩이었어요.